네, 반갑습니다. 예, 코인대두티비의 코인대두입니다. 예, 한 며칠 만에 지금 영상 올리는데요. 지금 시각 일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삼십일 분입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각 코인들 바닥 가격을 말씀드렸는데 뭐 거의 다 맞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보시면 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천에서 사천이백까지 떨어진다는데 어, 지금 사천팔십칠만 천원까지 떨어졌었네요. 음, 그래서 지금 바닥은 확인은 됐어요. 바닥 확인은 됐는데 뭐가 문제냐, 여기서 이제 바닥 확인을 하고 어, 이제 완전 상승으로 전환을 하려고 하면 오늘하고 내일 있죠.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상승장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만약에 오늘 지금 이제 음봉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이랑 내일과 그냥 음봉을 보인다면 내일도 뭐 양봉 보이고 오늘 만약에 음봉, 음봉을 보이면 조금 이 바닥을 계속 보합 상태로 유지해 가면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사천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 음, 급격하게 내리고 급격하게 바로 올리는 경우, 지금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그 상태를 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과 내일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알트코인들, 제가 추천해드린 알트코인들 한번 볼게요. 어, 도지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도지코인. 음. 음. 도지코인 지금 백육십사 원 정도 돼 있는데, 어, 자, 제, 자, 바닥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음, 지금 가격도 싸긴 싸요. 백오십 원대가 바닥은 맞아요. 그런데 만약에 어, 좀 분위기가 안 좋다 싶으면 백 원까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지금으로 봤을 때는 어차피 코인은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어, 일봉을 봤을 때 어, 매집을 약간 했다가 약간 펌핑이 한번 왔었네요. 네. 그래서 매집한 흔적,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언제 올릴 건지 그게, 그거는 이제 세력 마음이겠죠. 예, 아무튼 가격은 백오십 원대, 예, 심하면 백 원대까지, 예, 그렇게 넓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참 가슴 아픈 코인이죠. 제가 스택스, 스택스 저도 지금 물려 있는데요. 스택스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예, 차트가 아, 좀 더럽, <laughs> 예, 더러운 차트라고. 예, 얘도 딱 정확하게 지금 제가 가격 말씀드리지는 않-, 않았지만은, 음, 네, 완전 바닥 가격은 천, 천, 네, 천사백에서 천사백 원대였네요. 천사백 원대. 네, 천사백 원대가 바닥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확실히 반등을 한다면 이 가격이 바닥이 될 것이고요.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고 다른 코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예, 스와이프, 네, 스와이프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네, 천사백 원대가 바닥 맞아요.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 원에서 천사백 원까지 넓, 넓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시장 안에서는, 지금 상황 속에서는 예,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체인링크, 체인링크는 음, 조금 더 떨어지대요. 체인링크가 바닥 가격이 만 사천 원대입니다. 만 사천 원대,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대. 아시겠죠? 예, 조금 더 떨어져야 됩니다. 아, 그 다음 플로우. 아, 플로우 좀 가슴이 아프네요. 예. 플로우가 팔천 원대 이렇게 반등을 한번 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바람에 실, 실패를 했어요. 원래는 팔천 원대가 바닥에 맞았어요. 예, 팔천 원대가 바닥에 맞았는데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바람에 반등에 실패, 실패하고 예, 더 떨어졌죠. 그래서 어, 그 상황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예, 제가 지금 휴대폰 차트를 보고 있는데 예, 떨어졌기 때문에 오천 원대가 바닥으로 한 번 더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닥이 오천 원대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한다면 예, 확실히 반등이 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은 예, 과매도 상태입니다. 과매도. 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예, 적정 가격이, 바닥 가격이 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바닥 가격이 삼만 이천 원, 삼천 원대거든요. 예. 근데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제가 지금 추천해드린 코인만 볼게요. 비트코인 골드, 네, 비트코인 골드도 예, 지금 가격 바닥이에요. 비트코인 골드도 삼만 사천 원대인데 예, 맞죠? 예, 지금 가격 바닥은 맞습니다. 예, 비트코인과 더불어 지금 웬만한 코인들은 다 바닥입니다. 바닥 맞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갈 것인가에 따라서 향방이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과 어, 비트코인이 오늘과 내일에 양봉으로 나와준다면 예, 확실히 상승 전환으로 어, 바뀌어졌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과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네. 그래서 다른 엔간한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들도 네, 지금 다 바닥이에요. 바닥. 거의 바닥이에요. 차트상으로는 바닥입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반등을 못하고 여기서 또 주저앉으면 차트가 깨진 거예요. 그거는 그야말로 시즌 종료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어, 지금 하는 행태로 봐서는 음, 사천만 원을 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어, 더 이상 못 떨어지게끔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그런 관점에서 좀 기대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아무튼 오늘과 내일 양봉이 나와야 된다는 거, 비트코인 그게 중요합니다. 네. 또 변동이 있으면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